뭐 하는 거야?
감사합니다. 네, 합니다.
안녕하세요, 차스입니다.
라이더입니다.
조이입니다.
사방입니다. 초코입니다.
이거 하면 돼요?
네.
좋아요, 구독.
<laughs> 네.
자, 출발할게요.
네.
사진 안 찍나요?
아, 사진! 맞다!
사진!
사진 찍어야 된다.
나 오늘 딸기 먹으러 갈 거야.
저기에 다 아니, 후기 올리.
사람이 많아서 흥방이 될 것 같습니다. 오. 오. 많아. 많아, 많아. 나도 있고. 날씨가 좀 흐리긴 한데, 그래도 할만합니다. 오늘은 분명 샤방방이라 했는데, 항상 샤방이 샤방이 아니었지. 재밌어요? 인사하는 거예요? <laughs> 빨리 빨리!
뭐?
<laughs> 더 빨리!
이러면 안 돼.
재밌다, 재밌다. 너무 재밌다. 동동동. 라이더 넘어진다.
2편에 나온다, 2편에.
너무 잘한다. <laughs> 화이팅! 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나도 가자. 항상 자주 오는 곳. 저도. 어이? 재밌으세요?
추워요.
추워요?
네.
<laughs> 반바지 입고 왔어요, 이분은. 젊은 피라 그런가? 젊은 피.
그쪽으로 돌려갈게요. 그 뒤쪽에 다 피어 있어요, 지금.
안 돼! 따라야 돼! 따라야 돼! 으아!
<laughs> 잘 가! <laughs> 잘 가! 아, 졌다. 오늘도 호우님한테 졌다.
커피랑 거 아니야?
<laughs> 이따 복귀할 땐 내가 이길 거야. 그땐 힘이 내가 더 넘쳐날 거야.
이거 반대편이 더 길잖아.
오, 오셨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이제 왔당, 왔당. 딸기 먹자. 딸기 먹자. 에?
움직이는 애인데?
뭐야, 이 귀요미는? <laughs> 와.
움직이는 애인데? 차가 이렇게 돼 있구나.
안녕. 잠시 자전거 좀 찍겠습니다. 와, 많다. 오늘 딸기 먹으러 엄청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그 중에 내꺼 나눌 거게. 내꺼. 아, 많다. 많다, 많다. 저도 딸기를 먹으러 갑니다.
어떤 걸로 케일이죠?
오이. 응. 응. <laughs> 아, 미안. 오, 대박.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 일단 나눴어요.
오, 대박.
진짜로? 하자마자 제가 가르쳤어요. 그때 애가 없었어.
내가 원래 옛날
딸기. 네, 맞아요. 딸기 초코?
이건 더 맛있나? 맛있다.
괜찮네.
넉넉한 딸기.
일부러 아까 올라올 때 기아 높여서 빡세게 탔어.
손 시커매져.
<laughs> 몸에 열 좀.
딸기 먹고 탑정호 한 바퀴 돌고 갈 거예요. 아우, 춥다. 바람이 많이 불어. 썰렁해. 썰렁. 다들 딸기 먹고 배불러서 그런가? 네. 아이고, 뭐 잘못 눌렀다. 다리, 기아가 소리 나는데? 오, 멋있어. <laughs> 좋다. 경치 좋네. 경치 좋고, 재밌고.
맞다. 우와. 여긴 사진 찍기 명소죠. 올해도 사진 한 방 찍고 가자. 어? 나 보여? <laughs> 나 보여?
보여.
어떻게 할까? 어? 뭐야, 사진 찍어달라니까. 예쁩니다. 자전거. 벚꽃이 피긴 폈어. 그게 가능해요? <laughs>
네? 원래 이렇게 살다 지루한 인생이라 하면서. 어이씨, 힘들어.
난 이걸로 느는 사람 대단하던데. 저희 먼저 갈게요.
오늘 영상 꼭 보세요.
네.
오늘 바로 올리세요. 오늘 올릴 거예요.
아마 늦으면 1시 전까지는 올릴 거예요.
오, 1시 전이요?
<laughs>
새벽 1시인가요?
아니야, 지금 11시 반인데.
11시 40분에 1시요?
<laughs> 새벽까지요.
잠깐만, 이거 갔다 하는 건데.
<laughs> 가세요.
기대하겠습니다.
<laughs> 넷, 여섯, 일곱. 우리 일곱 명만 이제 물 한 잔 먹고 합니다. 옥천으로 가는 길. 배고프다, 이제. 아, 배고파요. 뭐 먹고 싶다.
자세 교정하고 나니까 딱 이전에 무릎이 안
대왕 젤리. 대왕 젤리.
카메라를 다 피하고 있는 게 안 주려고. 응?
어떤 사람 보니까 이걸 좀 가까이 찍더라고요. 저의 영상의 첫 여성 라이더입니다.
정말요?
네, 항상 저 혼자 탔어요. 이 남자들 힘을 따라가기가 힘들었어요. <laughs>
나 훈련 시켜놓은 거지.
서울 남자. <laughs> 거긴 어디 남자예요?
에?
어디 남자예요? <laughs> 몰라? <laughs> 우리 젊은 피. <laughs> 물안개 uphill 시작했어요. 물안개 uphill. 이제 해가 뜨나? 한낮 뜨니까 너무 날씨가 덥다. 덥다. 지금 볼게요. 나 70km 탔어 벌써. 주말엔 100km 가까이 타줘야지. uphill은 바람처럼 빠르게 도전! 여기 uphill이 꽤 긴데 도전! 바람처럼 빠르게 간다 했는데 uphill 초반부터 힘들긴 하네요. 어때요? 아, 여기 와보셨어요?
네. 천안 300 할게요.
두 번째 오시는 거예요?
네.
어때요? 힘들어요?
힘들어요.
서울 남자 힘드시대요. <laughs> 할만하시죠? <laughs> 지금? 지금은 그래도 6%.
60% 아니고요?
<laughs> 오, 그래도 되게 열심히 꾸역꾸역 올라오죠. <laughs> uphill은 힘들지만 재밌다는 거. 이제 조금 더 빨리, 좀 빨리 가서 라이더님을 따라 보겠습니다. 라이더 따르기. 라이더 따랐다. 안녕. 수고하셨습니다. 어때요? 서울하고 어떤 것 같아요? <laughs> 탈만하시죠? <laughs>
가운데 나도 거기 찍은 사람 있어.
네.
저 물 한 잔 터널 그거? 마루타네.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, 다시. <laughs>
그렇죠. 열심히 올라오고 계십니다. 오이.
예, 괜찮죠, 오르막길?
<laughs> 여자면 이러면 안 돼! 뭐 하는 거야? 오, 나중에 꽃 더 피면 예쁘겠다.
가세요.
네, 다음 주에 피발령 가는 걸로. 연피자하고.
재밌었어요. 다음에 또 봬요.
가보겠습니다.
네, 가세요. 서울 분들 안녕.